여보, 우리 집에 생활비 100만 원만 더 보내주면 안 될까? 엄마한테 방금 전에 전화 왔는데 요즘 물가가 너무 올라서 벌써 돈이 다 떨어졌다 하더라고.
그래? 알겠어. 내가 장모님 계좌로 100만 원 넣어드릴게. 그런데 아무리 그래도 좀 아껴 쓰시라고 해. 매달 200만 원씩 보내드리는데 그 정도면 두 분 생활비 충분할 거야.
당신은 돈도 잘 벌면서 뭐하러 그런 소리를 해? 당신한테 100만 원은 아무것도 아니잖아.
아무것도 아니긴 나가서 100만 원 벌려고 해봐라. 일 잘하시는 우리 주방 이모도 100만 원 벌라고 하면 일주일 내내 안 쉬고 출근하셔야 돼. 내가 지금이야 사업이 잘 나가지만 언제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당신이나 처가댁 식구들이나 돈을 너무 헤프게 쓴다고 생각 안 해?
당신이 망하긴 대체 왜 망해? 나는 다시 예전에 못 살던 시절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 무조건 열심히 해서 나를 계속 호강시켜줘. 이 넓은 집에서 내 벤츠 타고 다니면서 지금처럼 운동하고 관리하고 이 삶을 어떻게 포기하고 살아?
그러니까 나도 계속 열심히 일하고 노력할 테니까 당신이나 장모님도 조금만 돈 아껴서 쓰라고. 요즘 들어서 당신 개인적으로 쓰는 용돈도 너무 많은 것 같고 처남도 은근히 나한테 가져가는 돈 많아.
내 동생이? 당신한테 따로 연락해서 용돈 달라고 한다고? 진짜 미쳤나 봐. 걔가 뭐가 이쁘다고 용돈을 줘? 걔는 회사도 똑바로 안 다니는 게 창피한 줄도 모르고 손 벌리네? 나이가 32인데 진짜 잘하는 짓이다.
갑자기 급하다고 10만 원, 20만 원씩 달라고 한 게 벌써 석 달째야. 내가 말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처남이 정 할 일 없고 돈 필요하면 당장 우리 가게 나와서 일 좀 하라 그래. 새로 오픈한 가게에 사람 없어서 난리야 난리.
거긴 우리 친정집에서 멀기도 하고 걔가 옛날부터 몸 써서 하는 일은 잘 못하더라고. 조금 놔두면 알아서 자기 앞가림은 할 수 있는 애니까. 용돈 조금씩 주면서 당신이 잘 봐주고 있어. 그래도 하나뿐인 처남이잖아.
에휴, 일단 알겠어. 나 지금 가게가 바빠서 일하러 가야 하니까. 오늘은 좀 일찍 집에 들어와 있어.
알겠어. 이따 백화점 갈 건데 당신 뭐 필요한 거 있어?
없어, 없으니까 돈 좀 아껴 쓰자, 제발.
잔소리, 잔소리.
저는 36, 젊은 나이에 음식점 창업으로 어느 정도 성공했어요. 엄청 폼나는 일은 아니지만 공사 현장에 들어가는 함바식당을 3개 운영 중이고 1인분에 7,900원 하는 한식 뷔페 하나 그리고 공장 구내식당도 2개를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새벽부터 여기저기 뛰어다니고 녹초가 될 때까지 일을 하지만 그만큼 보상은 확실해요. 정확히 얼마를 번다고 말씀드릴 순 없지만 이것저것 다 제하고 제 손에 남는 돈은 5천만 원에서 1억 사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전에 돈가스집을 하나 말아먹고 배달 전문 식당도 하나 말아먹은 뒤에 마지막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부모님이 하던 작은 함바식당을 물려받아 하게 되었는데 그게 적성에도 잘 맞고 운이 좋아서 6년 만에 사업이 크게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1년 연애하고 작년 초 결혼했어요.
연애할 때나 결혼한 뒤에도 제가 일 때문에 너무 바쁘기 때문에 대신 선물 많이 사주고 금전적으로 부족함 없이 만들어 주었습니다. 제 아내를 비롯해 처갓집이 경제적으로 많이 힘든 상황이었고 결혼할 당시에는 사랑의 눈이 멀어서 완전 호구 잡히는 줄도 모르고 간이며 쓸개며 다 내주었었죠.
여보, 이번 달에 차 새로 바꾼다고 했지? 그럼 지금 타던 차는 어떻게 할 생각이야?
팔아야지. 그거 아직 쓸만한데. 정확하게는 잘 몰라도 3천만 원은 받을 수 있을걸?
그럼 그 차 그냥 팔지 말고 내 동생한테 주면 안 돼? 걔가 얼마 전에 면접 보고 새로 직장 구했다고 하는데 집에서 출퇴근하기가 너무 멀다네? 차 한 대 있으면 좋겠는데 이참에 당신 차 주면 안 될까 해서.
차는 좀 그렇지 않아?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처남한테 저렴한 중고차 하나 사라 그래. 면허 따고 10년 동안 운전해본 적도 없잖아. 그냥 당분간 버스 타고 다니던지 경차 사라고 해.
당신은 한 달에 얼마를 버는데 고작 그 차 한 대가 아까워서 그러는 거야? 내 동생이 경차 타고 다니다가 사고라도 나면 당신이 책임질 거야?
아깝다는 게 아니라 내가 타던 차는 초보가 운전하기에는 너무 크고 기름도 많이 먹어서 처남이 출퇴근용으로 쓰기에는 안 맞는다는 소리야. 이제 처음 시작하는 신입사원으로 들어가는 건데 외제차 타고 오면 윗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어?
아니, 외제차가 뭐 어때서? 형편되면 끌고 다니는 거지. 그리고 기름값은 내가 종종 넣어주면 되니까 당신 차 그냥 내 동생 주자.
어차피 너가 쓰는 돈이 내 돈이잖아. 누가 보면 당신이 벌어서 주는 줄 알겠다.
뭐야? 이제 나한테 쓰는 돈이 아까워? 결혼하기 전에는 평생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게 해준다면서? 너가 내 인생 꽃길만 걷게 해준다고 했잖아.
그래, 그렇게 말하긴 했지. 하지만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하자. 내가 재벌집 아들도 아닌데 돈 잘 벌 때 아껴야 한다니까.
당신은 비싼 외제차 타면서 우리 집에 쓰는 돈만 아낄 생각이야? 내가 돈 쓰는 게 아까우면 솔직하게 말해.
그런 소리가 아니잖아. 알았어, 내가 타던 차는 처남 줄게. 그럼 됐지?
고마워. 진짜 우리 가족은 당신 덕분에 산다. 엄마가 주말에 한번 둘이 같이 놀러 오래. 당신 좋아하는 장어 구워준다더라.
그래, 장어 좋지. 이번 주말에 시간 낼 테니까 같이 가자.
그럼 엄마한테 음식 준비하라고 용돈 50만 원만 더 보내줘도 되지?
그래, 알겠어. 당신 좋을 대로 해. 제가 분명히 적지 않은 돈을 버는 건 사실이고 결혼할 때는 아내가 원하는 건 전부 해주고 싶다는 마음이었습니다. 하지만 장인어른이 일을 갑자기 그만두더니 처갓집 생활비를 저한테 달라 하더라고요. 매달 200만 원 드리기로 아내와 합의했으나 온갖 핑계를 대며 50만 원, 100만 원씩 처갓집에 더 보냈고 아내가 매달 사치 부리는 것과 시부모 처남까지 저한테 돈을 뜯어가니까 점점 이건 뭔가 아니다 싶었습니다. 돈 버는 사람 따로 있고 쓰는 사람들 따로 있고 저 사람들은 나를 가족이 아닌 돈 나오는 구멍으로만 생각하는 것 같더라고요.
특히 처남은 나이가 30이 넘었는데도 한 직장에 오래 머물지 못하고 저나 아내에게 용돈 받아서 생활하다시피 했어요. 그런 주제에 만나고 있는 여자는 있었고 얼마 전 속도 위반으로 급하게 결혼을 준비한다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 내가 진짜 그 자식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미칠 것 같아. 갑자기 이렇게 사고치면 나보고 어떡하라고.
처남 때문에 그래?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 책임진다고 했으니까 이제 정신 차리고 성실하게 살겠지. 원래 남자가 결혼하고 나서 철이 드는 경우가 있어.
당장 애 낳고 살 집도 없으니까 그렇지. 우리 엄마 아빠도 해줄 거 없다고 그냥 동생 보고 알아서 하라셔.
무슨 방법이 있겠지. 월세라도 한번 알아봐봐.
월세는 무슨 월세야? 월세집에서 애를 낳아서 어떻게 키워? 그래서 말인데 그냥 당신이 큰 마음 먹고 도와주면 안 될까?
내가? 내가 처남한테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내가 줬던 차 팔면 월세 보증금 정도는 해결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월세는 안 된다니까. 왜 자꾸 월세 얘기를 하는 거야? 당신 가진 건 돈뿐인데 이참에 내 동생 신혼집을 당신이 마련해주는 게 어떨까?
나 지금 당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 못하겠어. 어떤 의미로 하는 말인지 당신 생각 솔직하게 이야기해봐.
아파트를 하나 사서 내 동생을 살게 주면 어떨까? 명의는 어차피 당신 명의로 하고 공짜로 전세를 주는 거지. 그럼 내 동생은 신혼집이 해결되니까 좋고 당신은 부동산 투자하는 셈 치면 되니까 서로 좋을 것 같은데.
내가 집을 사서 처남을 공짜로 살게 하라고? 아파트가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전세도 못 돌리고 3억 4억 하는 집을 나보고 그냥 놀리라고.
우리 엄마도 당신이 나서서 해결해줬으면 하더라. 나쁘게 생각할 거 없잖아. 당신이 돈 잘 벌고 능력 있으니까 조금 부족한 우리 가족이 손 벌리는 거지.
이제 하다하다 처남한테 집을 사달라고 하네. 결혼하고 2년 동안 내가 당신네 집안에 가져다 준 돈이 1억이 넘어. 나한테 돈 맡겨놨냐?
남자가 쪼잔하게 그걸 하나하나 따지고 앉았어? 내 동생이면 당신 동생이나 마찬가지인데 이런 부탁 하나 못 들어줘.
염치가 있으면 너도 정도껏 해야지. 처남 새끼 일도 제대로 안 하고 놀기만 하다가 사고 친 건데 그걸 왜 나한테 책임지라고 해? 능력이 없으면 결혼하지를 말던가.
아무리 그래도 당신 말 조심해. 우리 가족 무시하면 나도 더 이상 당신이랑 못 살아.
그래. 차라리 나 혼자 살 테니까 너는 너네 집 가라.
뭐야? 내가 말 조심하라고 했지? 뭐 하자는 거야, 진짜?
내 말 못 알아들어. 농담이 아니라 진짜 너네 집으로 짐 싸들고 꺼지라고. 더 이상 거지 같은 인간들 먹여 살리기 싫으니까 너가 사온 거 들고 너네 집으로 가. 아니 애초에 혼수라고 해온 건 TV 하나밖에 없지? 그거 들고 꺼져. 카드랑 차키 놓고 가고 너 동생이 타고 다니는 내 차도 당장 가져와.
이건 아니지, 여보. 내가 좀 심한 부탁을 하긴 했는데 내 동생 장가 가는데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도와줘. 그 뒤로는 돈 이야기 다신 안 꺼낼게.
지금 이 와중에도 집 사달란 얘기가 나와? 당장 내 집에서 나가고 조만간 서류 준비할 테니까 도장 찍을 준비해.
여보, 잠깐만. 내가 잘못했어. 다신 집 해달란 소리 안 할게.
아내에게 오만정이 다 떨어졌고 은근슬쩍 와이프 뒤에 숨어서 제 돈 뜯어가는 처갓집 식구들에게도 질려버렸습니다. 아무리 잘해줘도 고마워할 줄 모르고 끝도 없이 더 달라고만 하는 염치 없는 인간들이라 여기서 끊어내고 제 인생에서 치워버리는 편이 나을 것 같네요. 아내를 친정으로 쫓아낸 뒤에 하루가 멀다 하고 장인장모를 비롯해서 나중에는 처남까지 제 마음을 돌리기 위해 잘못했다고 찾아오지만 그 인간들 만나줄 생각도 없습니다. 아내가 순수한 사람인 줄로만 알았고 제가 평생 호강시켜줄 생각이었지만 그 집안 식구들까지 다 같이 먹여 살리고 싶진 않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